안녕하세요. 송도 파크뷰의원의 구주영 원장입니다. 지난번 시간엔 티타늄의 효과와 장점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는데요. 정말 다재다능한 티타늄, 좋기만 한 건지 부작용은 없는지 주의사항은 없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티타늄 리프팅도 혹시 부작용이 있나요?
네, 모든 시술은 그렇듯이 시-, 부작용은 항상 따라오기 마련인데요. 티타늄은 크게 네 가지의 부작용을 걱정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부작용은 화상이 있습니다. 실은 화상은 티타늄만 국한되는 부작용은 아닌데요. 티타늄은 레이저 빛을 이용한 장비다 보니까 피부 전층을 열을 끌어올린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레이저 조사 부위인 피부 표면의 온도가 조금 더 빨리 오르게 됩니다. 그 상태가 지속된 상태에서 계속 시술을 하면 우리는 시술 중에 굉장히 뜨거운 통증과 심하면 화상을 입게 되는데요. 티타늄의 팁은 마이너스 삼 도까지 떨어져서 피부층을 차갑게 보호하고 피부 안쪽에만 열을 전달하기 때문에 화상 걱정은 크게 안 하셔도 됩니다. 두 번째 부작용은 기미가 짙어지는 부작용인데요. 티타늄은 레이저 빛을 이용하는 거기 때문에 그 파장 중에 멜라닌 세포와 격렬히 반응하는 파장이 있습니다. 이런 기능 때문에 티타늄 받은 즉시에 피부가 밝아지는 장점도 있지만은 기미야 숨어있고 짙은 분들한테 받으시면 오히려 악화되는 나쁜 상황이 생길 수가 있는데요. 저희 병원에서는 마크뷰 피부 진단기를 통해 기미의 여부를 미리 판단하고 있으니 충분히 의료진과 상담을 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부작용은 바로 제모인데요. 어, 잔털이 정리돼서 얼굴이 일시적으로 환해 보이는 거는 하나의 장점이 되겠지만 원치 않는 제모를 당하게 된다면 그것도 부작용이라 할 수 있겠죠. 마지막 부작용은 효과 없음입니다. 어, 효과 없는 것도 부작용이라 하면 할 수도 있겠는데요. 시술 받으실 때 그 사람의 얼굴 형태나 피부의 컨디션, 그리고 고객의 니즈를 정확히 파악하지 않는 상태에서 시술을 들어가면 효과는 물론 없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부작용을 예방하기 위해선 시술자가 환자의 얼굴을 잘 살펴보고 얼굴 처짐에 맞게 티타늄 에너지 분배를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작용이 안 생기게 시술 받으시려면 총 네 가지 정도만 체크하시면 되세요. 첫 번째, 현재 피부 상태는 예민한가? 두 번째, 멍이나 다른 상처 부위는 없는가? 세 번째, 현재 복용하고 있는 약이 있는가? 네 번째, 임신 중이진 않는가? 이 중에 하나라도 해당되는 부분이 있다면 꼭 시술 받기 전에 의료진과 상담을 꼭 하셔야 합니다.
티타늄 리프팅 레이저 시술은 그렇게 자극적인 시술이 아니기 때문에 시술 전에 특별히 신경 쓸 거는 없습니다. 다만 너무 예민한 상태, 그러니까 가렵거나 따가운 상태면 시술을 되도록 들어가지 않고 있습니다. 시술 후에 일시적으로 피부가 건조해지거나 예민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당분간 과한 마사지나 과한 클렌징은 자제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은 티타늄의 부작용과 주의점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모든 시술에는 장단점이 있으니까 받기 전에 꼭 숙련된 의료진과 충분한 상담을 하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송도 파크의원의 구지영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